저는 양치가 아이들 하루 일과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것 같아요. 특히 이 두 아들 쌍둥이 양치시키는 것은 고난이도의 작업이에요. 일단 오지를 않아요. <laughs> 와도 입을 안 벌려요. 입을 벌려서 이렇게 하는데 어, 막 으아! 이러면서 막 소리를 질러요. 그리고 양치하면서 심심한지 다리를 올리는 거예요. 자전거 타기 하듯이 제 머리를 막 쳐요. 어, 매일 하는 건데 아침, 점심, 저녁으로 하는 건데. 그래서 양치시키면서 소리 지른 적이 여러 번 있어요. 이런 강의하고 다닌 사람으로서 부끄럽지만 양치는 정말 난이도가 높아요. 어, 그렇지만 이렇게 화내면 나도 어, 기분이 안 좋고 아이는 어, 더 싫어할 수밖에 없게 되죠. 그래서 화내지 말고 어떻게 하느냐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보통 어떻게 하시냐면 어, 양치해야지, 빨리 와, 빨리 와, 어, 너 병원 가서 치료받을 거야, 너 그럼 이빨 뽑아야 돼. 일단 음, 양치하기 싫은 마음에 대해서는 인정해 주세요. 양치 재미없지, 레고놀이 하고 있는데 양치하라 그러니까 하기 싫지, 아우 재미없다. 우리도 사실 귀찮잖아요. 습관이 돼서 찝찝하니까 하는 거지만 그 습관으로 만들기까지 우리도 시간이 많이 걸렸으니까 아이 마음에 조금 더 다가가는 대화를 해보는 거죠. 그렇다고 안 할 수 없잖아요. 오지 않으면 내가 가세요. 눕히는데 안 누우면 또 내가 눕히세요. 내 무릎에 눕힌 다음에 안 벌리면 칫솔을 그냥 넣으세요. 이 모든 과정을 순식간에 막 입이 닳도록 부르고 협박하고 나와 너의 기분을 잡치지 말고 어, 신속하게 어차피 해야 되는 거니까 다가가서 눕혀서 입을 벌려서 슥싹슥싹. 애가 울죠. 울 수 있어요. 근데 알아서 빨리 끝내자. 빨리 끝내야 레고놀이 더 많이 할 수 있어. 애가 발버둥을 막 치잖아요. 그럴 때는 두 다리로 아이 다리를 탁 위에서 눌러요. 두 다리는 아이의 사지를 위에서 누르고 있고 한 손으로는 그 아이 얼굴을 이렇게 잡고 한 손으로는 양치를 시키는 거죠. 그러면서 이제 입은 부지런히 움직여요. 그래 그래 빨리 하자. 아우 하기 싫어라. 아우 어떡해. 어 이제 거의 다 끝났어. 벌레 열두 마리 있었는데 일곱 마리 잡았어. 이렇게 말하면서 그러니까 이 사지를 누르는 것 때문에 좀 무서워하거나 너무 발버둥을 친다. 그러면 풀어줄 테니까 양치 협조할 거지 라고 약속받고 풀어줘요. 그럼 아이가 가만히 이렇게 있어요. 음. 정리하면 양치하기 싫은 마음은 그럴 수 있어. 하지만 해야 돼. 아이의 장기적인 치아 건강을 위해서 조금 힘을 쓰더라도 빨리 끝내버리자 라는 겁니다.